제가 봤어요.
마에 있네.
아이고, 죽을 뻔했다.
서버까지 확실히 밀게요. 크리다 이거 서버까지.
사계 마에.
사계바에?
예, 위에 있어. 사계 1.5층.
킬까?
점오층 점오층.
아, 여기 뚫렸어요, 2층.
어? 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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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라. 관 비자 앞에.
진탕 있어, 진탕 있어.
그러면 뒤로.
컷 컷 컷 컷 컷. 뒤져야지.
발짝 더 없음?
색깔, 일단 색깔.
밖에 찍히는 건 없음. 이러면 로머 클인데? 로머 더 없다.
로보.
화장실, 화장실.
여기 smoke, 여기 smoke.
오, 미친놈이 왜 내려와.
있어, 와봐 있다, 와봐 있다.
여기 smoke, 여기 smoke.
와마이 죽였어, 와마이 죽였어.
어디요?
여기 smoke.
어디, 어디, 어디.
발키리 캠, 터트림, 터트림, 캠, 터트림, 캠, 터트림.
화장실, 화장실.
이거 이쪽에 둘. 2번 ping에 둘, 2번 ping 둘, 반사 쪽 둘.
킬게요, 킬게요, 킬게요.
반사 쪽 둘.
핑치킴, 핑치킴.
이거 환자 있어.
시린. 페이시린.
한 번 남았어야지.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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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화장실 마이스로.
컷, 컷했어, 컷했어, 컷했어. smoke 컷했어. 하나 밝게 더 있어. 어이구, 깜짝이야, 씨. 지하 있다, 지하 있다, 지하 있다, 지하 있다.
지하 있다고? 지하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흰 왼쪽, 흰 왼쪽, 흰 왼쪽, 흰 왼쪽.
뚫어줘, 뚫어줘, 뚫어줘.
발키리 왼쪽. 오케이. 흰 왼쪽에서 보고 있어요. 바로 오른쪽 가야 돼, 바로 오른쪽 가야 돼.
가 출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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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간다, 간다, 간다.
웃기네.
Nice.
Nice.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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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우와.
워드, 워드 계단, 워드 계단, 워드 계단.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컷, 컷, 컷. 워든을 어디서 꺼내? 뒤질라고, 이씨.
<laughs> 계단, 계단 하나 더. Ping 먹었어요?
개 무섭다.
<laughs>
아싸, 점수 먹었다.
어, 진짜 개 무섭다.
여기.
발자국. 멜루시.
어, 관사로 갔어, 관사로.
뭐야.
관사 쪽, 관사 쪽.
밀게요, 그냥.
관사 쪽, 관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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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피카츄 출동.
발자국온! 발자국온!
피카츄 출동. 10호, 10호, 10호.
아!
10호 아님? 오케이, nice. 오, 저, 아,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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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은 듯?
아,
와,
아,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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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까비. 이러면 설치하죠. 이러면 설치하죠. 블리츠 좋았으니까.
설치하죠.
어?
빨리 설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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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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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설고, 설고, 설고. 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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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고.
우리 팀에 둘 있잖아.
왜 내가
이거는 충분히 놀만해.
안 돼.
그만 찍어, 개웃기네. 미친년아.
<laughs>
회의실 설? 아니, 비자 있었음, 비자에.
어?
비자 쉽게, 쉽게.
최후의 수단.
탈출!
<laughs> 최후의 수단.
비상탈출 넘버원.
무야호.
<laughs> 우후. 밟아라, 밟아라. 저 벡터 맞는다, 저거.
나이스.
<laughs>
<laughs> 뭐야호.
아! 무조건 밟지.
이정.
뭐야호.
바뀌었어. 비실, 비실. 물담배 열어줘요. 이거
전대 간대. 전화 걸었다, 전화 걸었다.
됐다, 됐다, 됐다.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여기 캡 있어, 여기 캡 있어.
발자국 비질, 발자국 비질.
발캡 있어, 발캡. 아, 뭐야?
정면에 있어. 복도에.
야, 안 돼, 안 돼.
빼졌는데.
여긴 안 돼요.
뺐는데.
여기 발키리, 여기 발키리.
뒤 조심. 이렇게 다 왔다.
일단 컷.
왼쪽, 왼쪽, 왼쪽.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지금 찍은 거 다.
발키리 어디 갔지?
여기 앞에, 에이, 까비.
아, 1층, 1층.
로비, 로비. 어?
야.
발키리도?
발키리.
찍은 거 발키리. 나이스, 가자. 어, 물론, 어. 먹지 말자. 있어요. 원치 않았지만 재물을 블루 스테어, 블루 스테어.
설레지 마, 이거 뭐, 밀고 2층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물담배 복도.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 양각이다!
복수. 2층 둘.
Bomb has been located.
아씨, 아씨, 죽은 줄 알았네 저거. 리전 1층 복도 딸피. 바로 밑에 복도예요.
Interrogation.
나이스.
아, 니네 너무 맛있다. 아니, 뭐, 감지하던가.
안에 있었었는데 아까 전에 보면 뺐는데?
어, 개꿀맛!
라인
컷.
앞에 드론 씨.
컷.
앞에 발소리 나왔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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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비질 다운이야, 비질 다운.
빠졌어, 빠졌어.
아니, 어딜 가도 모찌가 있어.
멜로 이거 멜로신데? 아니 씨발.
있다, 있다.
컷.
이거 왼쪽에 벽에 딱 붙어있는데? 라스트 알리바이 계속 핑 찍히고 있어.
여기 벽이.
왼쪽.
한 명 돌아요.
그렇다, 그렇다. 뒤조심, 뒤조심. 트랩도, 아, 노태 봐요, 노태, 노태. 아, 안 뚫리는 거야, 안 뚫리는 거.
그 안 뚫린 게 안.
우와우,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아, 나 아니
와, 공포게임.
아, 이 새끼 존나 숨어있다.
아니, 내 발자국이.
문 바로 왼쪽에 있어. 바로 왼쪽에.
어? 오.
어, 제 놀랐을 것 같다.
아니 문 바로 왼쪽에. 진짜 문.